가끔씩 사또가 자기가 레전드를 찍었다고 해요. 근데 사또는 lineage 방송에서 러쉬로 잠깐 반짝한 거 말고는 없긴 해요. 솔직히. 견딜 수 있겠냐? 이 클래스 감당할 수 있겠냐? <laughs> 자, 일단은 lineage 방송인들에 대해 역사를 한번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lineage 방송의 초창기 멤버를 따지자면 그 당시에 제, 제가 알기로는 이제 가장 유명한 lineage 방송하는 사람은 네 명이 있었어요. 네 명이. 이 네 사람이 가장 유명했었어요. 만만이랑 인범이랑 혁이, 지훈이. lineage에서 초창기에 네 명이 제일 잘 나갔었어요. 네 명이. 이 네 명이 제일 잘 나갔었어요. 그러니까 각자마다 컨셉은 조금씩 있었어요. 이 당시에 방송은 뭐였냐면 만만이 같은 경우에는 무슨 한파티 싸움? 격수로? 한파티 싸움을 좀 했고 유일한 캠방이었고, 예, 유일한 캠방이었고, 굳이, 굳이 이 네 명 중에 그 당시에 일 등을 뽑으라면 굳이도 아니야. 솔직히 만만이가 일 등이었어요. 그 당시에는. 만만이가 이 네 명 중에서는 가장 위에 있었어요. 예, 만만이가, 그리고 그 당시에 이제 그 당시에 아프리카에는 클럽 같은 게 있었는데, 만만이는 이제 엠씨엔이라고 만만 시네마 네트워크라는 걸 갖고 있었고, 혁이는 베스트를 갖고 있었고, 지훈이가 독고다이였고, 인범이도 아마 만만 엠씨엔이었을 거예요. 인범이도 잠깐 엠씨엔이었을 거예요. 만만이가 그 당시에 초창기 lineage 방송의 독보적인 일 등이었고, 만만이는 한 파티 격수 싸움으로 굉장히 유명했고,
뭐 덤빌라고 기운 받으니까 아이, 아이 뭐 변신 내려 할 거야? 용기 내려 빨 거야? 초기는 언제 빨고 내일 모레? 이 씨발놈 성탄, 성탄절에 변신하려고 그러네? 뭐 하는 거야 지금 너?
인범이는 독고다이 기사로 마족신전의 신으로 군림하고 있었고, 혁이는 법사의 법사로 굉장히 유명했었고, 이제 좀 팀이 또 있었고, 혁이는.
아크 변신. 오케이, 붙었다. 턴 들어갔다. 아바타 디스 다이 베르.
지훈이는 약간 개그와 독고다이 그리고 화끈한 러쉬로 유명을 했었어요.
아, 쉬고 쉬고 돌아간다. 자.
그리고 제가 지금부터 말하는 사람은 그러니까 진짜 lineage 방송에서 한 획을 그은 사람들만 얘기를 할 거예요. 그 당시에 저는 아예 방송이라는 걸 하지 않았을 때고, 그때 이제 제가 딱 그 보는 시기는 딱 이 네 사람이 독보적이었는데, 이게 아프리카가 되게 웃긴 게 기사 캐릭으로 팀을 짜면 만만이 따라했다고 욕 존나 하고, 기사 솔프를 하면 인범이 따라했다고 욕 존나 하고, 법사를 하면 혁이 따라한다고 욕 존나 하고, 그냥 개그 칠라 그러면 지훈이 따라한다고 욕 존나 하는 거예요. 그리고 다들 어떻게든 고랩을 갖고 있었어요.
그래서 이거는 야, 이거는 이 바닥에 들어가려 그러면 정말 이거 뭐 클래스는 뭘 하던 답이 없겠구나. 뭔가 특별한 걸 하지 않으면 이 바닥에서 살아남을 수가 없겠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벗당 마피를 시작한 거예요. 디스법사 최초로. 그냥 사십구 렙인가 오십일 렙짜리에다가 그냥 디스 박아버리고 벗당 들어갔어요. 하여튼간 그냥 나는 컨셉을 아예 다르게 간 거야. 예. 그렇게 해서 이제 방송을 저는 그때 들어가기 시작했고, 이 네 명은 굉장히 유명했고 만만이는 독보적인 일 등이었어요. 그러다가 이제 저는 이제 벗당 막피를 시작하면서 방송이 크기 시작해요. 벗당에서 막피를 하면서 방송이 컸는데 아무리 lineage 방송이 잘 나가도 일 등은 못했어요. 형들. 아프리카에서. 이제부터는 제 자랑이 좀 들어가요. 아무리 lineage 방송이 잘 나가도 일 등은 못했어. 그 당시에는 모바일이 없었어요. 그러니까 일 등부터 삼십 등까지 lineage 방송이 열 개는 있는데 일 등은 못해. 거의 그냥 십 몇 등까지는 해. 벗당마피 딱 방송 시작하고 딱 한 달 만에 lineage 방송 최초로 일 등을 찍어버렸어요. 전체 아프리카에서. 존나 카리스마 있어. 이러니까 뻑이 가지? 제가 딱 한 달. 딱 한 달 방송하고 게임 방송도 최초였고 lineage 방송도 최초로 일 등을 찍었어요. 이제 lineage 방송이 쭉쭉 치고 오다가 이제 그 당시에는 솔직히 겸손하지 못하게 그 당시에는 아방에서는 제가 탑이었어요. lineage 방송에. lineage 방송뿐만 아니라 그냥 탑이었어요. 내가 하는 건 다 잘 됐었어. 그러다가 인범이랑 같이 조씨 형제를 만들어요. 우리는 조씨 형제 클럽을 만들고 그냥 인범이가 이제 일 등을 장기 집권을 해요. 장기 집권을. 그래서 이제 인범이만큼 게임 방송 해가지고 일 등을 오래 한 사람이 없어요. 그래서 인범이가 lineage의 대통령으로 불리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인범의 시대가 도래를 하죠. 그냥 아프리카 왕이었지, 인범이가. 그러다가 이제 그냥 고만고만하게 이제 잘 나가시는 분들이 각자만의 자리를 잡아가고 있었어요. 각자만의 자리를 잡았는데 가끔씩 사또가 자기가 레전드를 찍었다고 해요. 근데 사또는 lineage 방송에서 러쉬로 잠깐 반짝한 거 말고는 없긴 해요. <laughs> 솔직히. 아니 솔직하게 이거 내가 사또 방송을 정말 좋아하지만 이건 사실이에요. 그러다가 인범이도 이제 정지당하고 저도 정지당해서 이제 날아가고 가장 lineage에서 자리를 잘 잡은 게 도그예요. 도그도 이제 화끈한 러쉬, 막 멋진 러쉬,
좌딱 우딱 할게요. 좌, 딱.
돈으로 막 했지만 얘는 돈 쓰고 졌다면
제발!
도그는 그걸 그대로 갖고 가서 살렸지.
자, 이거지!
잘 살렸지. 도구도 처음에는 약간 돈이었지만 나중에는 누가 봐도 방송쟁이가 돼버렸지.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압도적으로 lineage 방송을 씹어먹었던 거는 도그예요. 그 다음 주자가. 많은 lineage 방송 팬분들이 지랄하고 있네라고 얘기하실 수도 있습니다. 인정합니다. 그러니까 제, 제 개인적인 의견이에요. 예, 그래서 한동안 도그가 방송 키면 거의 다 lineage 방송 다 죽었었어요. 그러니까 도그가 압도적으로 일 등을, 일 등을 했었어요. 그러다가 이제 도구도 이제 막 정지 당하고 막 이러면서 잠깐 잠깐 이제 쉬는 시간이 생기다가 없다가 이제는, 이제는 누가 뭐래도 lineage 방송은 아프리카 하면은 만만이죠. 리니지M 하면 만만이지. 만만이 솔직히 입담이 좋잖아요.
변신카드 한 장만 돌려달라고요? 변신카드 어디 있는데요? 아, lineage를 접은 상태고. 아, 구만 원짜리 돌려달라고요? 아이, 개씨발. 무슨 사람이다, 이 개새끼야.
솔직히 아방에서 lineage 만만이 키면 다른 리니지 M은 다 죽지 않나요? 맞죠? 현재는 만만이가 일 등이에요. 예전, 예전에 만만이가 내가 말했잖아요. 초창기 lineage 방송 만만이가 일 등이었는데 그 당시에도 이게 좋았어요.
오, 만만 자기씨 여자분인데 진짜 오시게요? 오. 남자 같아. 저 새끼 나 깔 것 같아. 너 나 현피 올라 그러지? 저 새끼 나 깔 것 같아, 저거.
이게 결국에 방송하는 애들은 기본적 베이스가 이걸 털어야 돼. 맞, 맞잖아, 형들. 이걸 잘 털어야 돼. 뭐, 그러니까, 아니, 저는 제가 말했던 건 여기서 최상타치를 친 사람들이에요. 최상타치를.
아우, 갑니다. 하지 말라고, 이 그지 새끼야. 너 나랑 보, 얼굴 안 본 사이다면서 나한테 왜 그러는데? 거침없어 저 새끼.